안녕하세요. 지난 명절 시댁에서 있었던 정말 어이없고 웃지 못할 사건이 하나 있어 글을 써봅니다. 저는 결혼한 지 이제 삼 년 차 된 새댁이고요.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남편에겐 누나가 있어요. 시누랑 시매부는 사내 부부이고 유치원 다니는 쌍둥이가 있습니다. 엄청 바쁘게 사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성격도 좋으셔서 시누 같은 경우 저한테 단 한 번도 시짜짓 하신 적 없고 쿨하십니다. 그래서 오히려 제가 더 매달리는 느낌? 연락도 제가 드리고 만나면 제가 더 반가워서 꼬리치는 강아지 마냥 형님에게 해실해실합니다. 그런 저를 시누도 참 예뻐해 주시고요. 시댁 재정도 나쁘지 않고 아버님도 과묵하긴 하지만 속은 따뜻하신 분인데 딱 하나 문제가 있다면 시어머니입니다. 시모는 친구도 없으시고 평생 가정주부만 하셔서 그런지 가족에 대한 애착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애착이라고 해야 할지 집착이라고 해야 할지 모를 만큼이요. 제 남편이 대학을 서울로 오면서 자연스럽게 바로 스무 살에 독립을 하게 되었는데 어머님이 따라오시겠다고 하셨답니다. 어린 아들 혼자 타향살이 하는 거 걱정돼서 못 보겠다고요. 시부도 반대하고 아들 혼자 잘 살 수 있는데 왜 그러시냐 뭐라 했다는데 어머님은 곧 죽어도 아들 삼시세끼 해줘야 한다며 서울에 투룸을 잡으셨다고 해요. 남편은 기숙사 합격해서 거기 들어가 살 생각이었는데 어머님 때문에 학교랑 삼십 분 거리 집에 살게 되어 통학하느라 힘들었대요. 그래서 원래는 이 학년 마치고 군대 가려고 했는데 어머님 때문에 일 학년 마치자마자 도망치듯 군대 갔다고 하더군요. 연애할 때 그 얘기 듣고 솔직히 결혼 생각이 싹 사라졌어요. 영화 올가미가 생각나기도 했고요. 그런데 남편은 그런 어머니한테 너무 질렸고 아들 다 키우셨으면 이제 엄마 삶 사시라고 몇 번에 걸쳐 설득을 해서 그 이후로는 덜 집착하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어머님이 아들한테만 그러시는 게 아니라 딸인 제 시누한테도 그러셨대요. 시누는 은행원인데 입사 초반에 진상 고객에게 된통 당한 적이 있다더군요. 가족의 통장 비밀번호를 막무가내 알려달라고 조르면서 제 시누에게 욕하고 물 뿌리고 그랬다나 봐요. 그 얘기 듣고 시어머니가 극대노하셔서 시누 지점에 일주일을 대기하고 있다가 그 진상 고객을 만났다고 해요. 그리고 제 시누가 당한 것처럼 똑같이 얼굴에 물 뿌리고 욕하고 삿대질했다고 합니다.
학교 다닐 때도 제 남편이랑 시누 괴롭히는 친구들 또는 선배가 있으면 어머님이 득달같이 달려가 복수하셨다고 하던데 어떻게 보면 열정 가득한 어머니이기도 한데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도 있었죠. 아무튼 그렇게 남매를 키우신 시어머니셨다고 했고 둘 다 성인 되고 나서는 좀 덜하긴 하셨대요. 저 남편이랑 결혼할 때도 크게 터치 안 하시길래 저는 많이 쿨해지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시누랑 남편이 엄청 단속했던 거죠. 예비 며느리한테 간섭하면 아들 파혼 당할지도 모른다면서요. 사실은 예물 예단에도 한 소리 하고 싶었고 저희 결혼 전에 미리 신혼집 들어가 살았는데 그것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집에 쳐들어가고 싶었지만 참았다고 하시더군요. 그걸 저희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붙잡고 말씀하시더군요. 좀 황당하긴 했지만 남편이 나서서 중재했고 그 이후로 어머님도 말 조심하시는 듯 했습니다. 그래도 몇 번의 사건이 있긴 했어요. 그런 일들을 겪고 나서 어머님은 정말 내로남불의 정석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내로남불 뭔지 아시죠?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요. 저랑 남편은 맞벌이인데 제가 출근 시간이 조금 더 빨라요. 그래서 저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준비하고 쏜살같이 나가고 남편은 여덟 시쯤 일어나 딱 샤워만 하고 나갑니다. 당연히 둘 다 아침은 안 먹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신혼 때 그러시더라고요. 니들 아침밥은 먹고 다니니? 저는 회사 가서 간단하게 먹고요. 지온 씨는 원래 아침 안 먹던데요. 우리 지온이가 아침을 안 먹는다고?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매일 아침마다 밥 떠다 먹여주고 학교 보냈는데. 어머님, 그건 어릴 때잖아요. 혼자 산 이후로 한 번도 아침 차려 먹어본 적 없다고 했어요. 아니, 그렇긴 한데, 아이, 그래도 결혼했으면 아침밥은 좀 먹어야지. 어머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며 저더러 그래도 신혼이고 부부인데 아침에 밥은 같이 먹고 출근하는 게 좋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남편보다 두 시간이나 일찍 일어나는데 어떻게 밥을 같이 먹냐고 하니 그래도 조금 더 부지런을 떨어서 아침에 밥을 꼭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일찍 일어나는 저더러요. 그래서 차라리 늦게 일어나는 남편이 기상시간을 조금 더 당겨서 밥을 차리는 게 낫지 않겠냐고 하니 그건 또 아니라네요. 남자가 뭘 할 줄 알겠냐면서요. 그 말에 저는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그 얘기 들은 다음 날부터 이악 물고 아침에 아침밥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새벽 여섯 시에 남편을 깨우기 시작했죠. 눈도 못 뜬 채로 정신 못 차리는데 당연히 아침 먹을 리가 없죠. 십 년을 넘게 아침 식사를 안 하던 사람인데요.
그래도 어금니 꽉 깨물고 아침 먹어. 어머님이 밥 차려서 아침밥 먹으라셔. 일어나서 먹으라고. 라고 했더니 남편이 눈치 보며 일어나더군요. 아침밥 할 필요 없다고 계속 남편이 말했지만 저도 오기 부려서 일주일 내내 새벽에 밥 차려 남편 억지로 먹였습니다. 그랬더니 속이 안 좋다며 하루 종일 힘들어 하더군요. 그리고 남편이 어머님한테 전화해 부부 일은 부부가 알아서 할 테니 다시는 며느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고 했다더군요. 저도 일하는 사람인데 왜 남편만 챙겨줍니까? 어머님은 본인 아들만 고생하며 일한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아들만 귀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시는 건 아닙니다. 신우한테도 그렇게 하세요. 그냥 본인 자식들이 제일로 귀하고 제일로 불쌍하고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신혼에도 사내 부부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결혼 초반에 신우 남편이 몸이 안 좋아 연차를 쓰고 집에서 쉬고 있었다고 해요. 신혼의 당시 신혼집이랑 시댁은 차로 삼십 분 거리라 자주 왕래하시는 편인데 어머님이 그날 말없이 신혼애로 가셨다더군요. 제 심해부가 어리둥절하게 어머님을 맞았는데 어머님 왈, 무슨 남자가 아파서 휴가를 다 써. 그렇게 비리비리 해서야 되겠어. 얼마나 아픈가 내가 확인하러 왔네. 같이 일하는 부부 사이에 건강관리 안 하고 그렇게 혼자 쉬어야 되겠어? 라고 하셨다더군요. 어머님은 신우 생각해서 그렇게 하셨다던데 심해부는 그런 장모님께 서운해서 난리가 난 거죠. 그때 양가 싸움 나서 일 커지고 그랬다네요. 그때 이후로 좀 자제를 하셨지만 별일이 다 있었다더군요. 그래서 신우랑 시모랑 제 앞에서 언성 높여 싸운 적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한동안은 눈치 보긴 하셨지만 매번 어이없는 망언을 잘하세요. 주로 명절 때마다 어머님은 제정신이 아닌 듯 했어요. 신혼애가 멀리 이사간 이후로 어머님은 명절에 자식들이 언제 집에 오는지 그리고 몇 박 하는지 엄청 예민하게 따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어머님은 명절이 만약 사 일 쉰다고 하면 그중 하루는 꼭 딸내 아들내 다 같이 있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저랑 시매부한테 일정 조율해서 각자 본가에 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꼭 명절 당일날 자식들 다 모으려고 하세요. 시매부도 장남이라 명절 당일엔 절도 하고 그래야 하는데 시모가 그걸 싫어합니다. 아니 김서방, 요즘 같은 시기에 어떻게 아들이라고 꼭 명절 당일에 집에 가려 하는가? 우리 딸도 명절날 엄마 아빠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지.
어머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며 제 시매부더러 처가에 먼저 왔다 가라고 하셨대요. 그리고 제 남편한테는 뭐라고 하시냐면, 넌 아들이니까 명절 당일날 집에 오는 거야. 초장부터 그렇게 정해놔야 명절마다 안 싸우고 편하다. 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처음에 몰랐어요. 명절마다 이상하게 시누랑 항상 마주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어머님이 그렇게 하라고 시키셨다고 하더군요. 나중에 시매부도 짜증이 나서 아무 때나 오긴 했지만 저희 어머님 참 황당하더라고요. 그리고 용돈에 관해서도 웃지 못할 어이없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 어버이날을 맞았습니다. 양가에 카네이션 꽃다발을 보내드리고 십만 원씩 현금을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어버이날 있는 그 주에 양가 방문하려고 했죠. 저희 친정이 교회 다니셔서 일요일은 무조건 약속을 안 잡으려고 하시기에 토요일로 잡았습니다. 시댁은 주말 내내 시간이 다 되셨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일요일에 찾아가 뵙겠다고 하니 서운하다고 하시며 엉엉 우시는 거예요. 우리보다 네 친정에 먼저 가면 어떡하니? 앞으로도 네 친정부터 그렇게 챙길 거야? 그래, 자기 엄마 아빠가 더 중요한 건 맞지만서도 나도 이제 네 엄마인데 조금 더 친해지려고 노력해야 하지 않겠니? 라고 하시며 저더러 토요일에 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때 결혼하고 나서 처음으로 맞는 어버이날이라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엄마한테 상황 설명했더니 엄마가 한숨을 푹 쉬시며 언제 오든 상관없다 하시며 시댁 가라고 해주셨어요. 그렇게 토요일에 시댁 갔더니 신혼애도 있더라고요. 신우도 시댁에 가야 하는데 무조건 토요일에 친정 오라고 하셨던 거죠. 이런 유난도 없었습니다. 용돈도 양가 똑같이 십만 원 넣어드렸더니 그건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 하시며 시댁은 오만 원이라도 더 달래요. 왜 그래야 하냐고 남편이 물으니 본인의 집은 강아지 두 마리가 있지 않냐고 하시대요. 강아지랑 용돈이랑 뭔 상관인지 당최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어머님이랑 저도 얘기가 안 통해서 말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전화도 하기 싫고 전화 와도 할 말도 없고요. 신우가 그런 저를 걱정한 듯 자주 챙겨주셨어요. 우리 엄마 진짜 주책이지? 저러다 마실 거야. 예전부터 좀 별나셨는데 그래도 많이 나아지고 있는 중이야. 내가 정말 미안해 올게. 나 봐서라도 좀 봐줘. 응?
그렇게 애교 섞인 장난으로 저를 챙겨주셨고 축의금도 천만 원이나 해주신 분입니다. 그리고는 단 한 번도 생색 내신 적 없고요. 미안한 마음에서인지 제 생일 때도 명품백 사준다며 백화점 끌고 가셨는데 제가 한사코 사양해 그냥 밥만 얻어먹고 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 남편 교육도 시누가 다 시켜주셨어요. 야, 너는 네 와이프랑 같이 일하는 사이니까 집안일도 무조건 반반해야 해. 네가 안 하면 네 와이프가 해야 하는 거야. 둘이 같이 일하고 같이 쉬어. 알았지? 너 제대로 못하면 내가 이혼시킨다. 그런 식으로 제 앞에서 남편을 잡아주시는가 하면 친정에 어떻게 해야 할지 사소한 코치까지 남편이 다 해주셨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정말 바라던 시어머니상이 시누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시누가 나이 차 많이 나는 큰언니처럼 느껴졌고 더 잘하고 싶었어요. 시누 때문에 시댁이 그나마 좋았네요. 그러다 지난 명절에 또 한 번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 일로 시누가 시모한테 소리 고래고래 지르며 화내는 것 처음 봤네요. 추석이었어요. 모처럼 연휴가 길어 여유롭더라고요. 시모는 또 제 남편이랑 시누한테 며칠 전부터 달달 볶아가며 같이 오라고 하셨나 본데 시누가 이번에는 본인의 시댁 먼저 갔다 온다고 해서 어머님이 좀 삐지신 상태였어요. 그런데 저희 친정은 이번 추석 때 이모들 모시고 해외여행을 가셨기에 저희도 딱히 날짜 조절할 필요가 없었죠. 그래서 시누가 시댁 올 때 같이 가겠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시누네랑 같이 명절을 또 보내게 되었어요. 저는 원래 형님 좋아하니까 같이 커피도 마시고 수다 떨며 재미나게 시간 보냈죠. 어머님도 끼어들려고 하셨지만 같이 있으면 남편한테 잘해라, 가장을 하늘같이 생각해라, 이런 고리타분한 말씀만 하시기 때문에 시누가 철벽 차단하거든요. 그날도 시누랑 테라스 앉아 이러쿵저러쿵 얘기하고 있는데 어머님이 씩씩거리며 오시더라고요. 현주야, 김서방 어제 술 먹었다니? 네, 엄마. 어제 김서방 친구들이랑 부부동반으로 만나서 술 마셨어. 왜? 아니, 얼마나 마셨길래 아직도 입에서 술 냄새가 나. 처갓집 오는데 장인 장모 눈치도 안 본다니. 눈치 볼 게 뭐 있어. 그리고 나도 술 먹었는데? 내 입에선 술 냄새 안 나. 시누가 그렇게 말하며 시모에게 하하고 입김을 내뿜자 어머님이 대꾸도 안 하고 들어가시더군요. 그리고 시누는 또 시작이네 한마디 하며 인상을 찌푸렸고요. 그렇게 식사 시간 되어 같이 밥 차려 먹고 있는데 시모가 제 시매부한테 그러시더군요.
술 너무 많이 먹지 말게. 가뜩이나 위도 안 좋다면서 우리 딸한테 병수발 받으려고 그러나? 그러자 시매부가 멋쩍은 듯 한번 웃더니 알겠다 한마디 하고 밥을 드시더군요. 시누가 시모한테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 따지듯 이야기하자 시모는 내가 뭘, 나는 사위도 자식같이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건강 안 좋아지면 얼마나 걱정되겠어 내가. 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어색한 식사 시간이 끝나고 다 같이 거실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는데 시매부가 너무 피곤하다고 해서 방에 들어가 잠을 잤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혀를 끌끌 차시더군요. 시누가 변호하듯 지지난주부터 엄청 바빴어. 새벽 두 시에 들어왔다가 잠깐 눈 붙이고 옷만 갈아입고 다섯 시에 나갈 때도 있었고 어제도 오랜만에 친구들 만난다고 해서 같이 술 먹고 논 거야. 피곤하겠지. 라고 했더니 시모가 예, 넌 안 피곤하니? 너도 같이 일하고 너도 같이 술 먹었는데. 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에 시누가 인상을 찌푸리며 그만 좀 하라고 했고요. 그런데 시누도 쌓인 게 있어 그런지 이번에는 언성을 많이 높이시더라고요. 듣던 시아버지도 시누를 말릴 정도였습니다. 결국 고성이 오고 가며 엄마와 딸 싸움이 크게 번졌고 시누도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어요. 중간에서 괜히 시매부만 난감해져서 제가 낮잠을 괜히 잤나 봐요. 아, 너무 피곤해서 그만. 이라고 하는데 짠하더라고요. 그렇게 시누네가 나가니 집안이 조용해지더군요. 민망한 듯 시모가 괜히 그릇을 다 꺼내 요란하게 닦고 시아버지한테도 짜증 부리고 그러시더군요. 하룻밤 더 자고 가려고 했는데 남편이 우리도 저녁만 한 끼 더 먹고 올라가야겠다 하더군요. 그리고 남편은 시아버지께서 바깥에 일 보실 게 있어 따라 나갔고요. 그렇게 집에 시모랑 단둘이 있게 되었죠. 시모가 제 옆에 앉더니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사위도 참 내 자식같이 생각하는 사람인데 아닌 건 아닌 거야. 무슨 처가 올 때마다 잠만 퍼질러 자. 명절 때마다 꼭 그러더라고. 그리고 밥 한번 푸는 걸 못 봤어. 많이 피곤하신 것 같던데요. 얘기 들어보니 이번에 부서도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주버님이 식사 다 하고 나서 설거지도 가끔 하시잖아요. 그건 가끔이지. 사위가 백년 손님이라는 말은 옛말이야. 사위도 아들이고 처가에서 할 건 다 해야 해.
그렇게 말씀하시며 어머님은 속이 탄다는 듯 찬물을 벌컥벌컥 드시더군요. 그러더니 헛기침을 한번 하며 우리 아들도 너희 집 가서 잘하지? 뭐 시킬 것 있으면 다 시켜라. 나는 공평한 사람이야. 라고 하시길래 제가 네, 저도 그이 편하게만 앉아있는 거 싫어서 설거지도 시키고 친정집 뭐 고칠 거 있으면 그이 시켜서 다 처리해요. 라고 했더니 시모 표정이 묘하게 구겨지시더군요. 그래? 잘했다. 한마디 넓게 하시더니 한동안 아무 말이 없으시더군요. 그러다가 잠시 후 화가 좀 나신 듯한 얼굴로 그렇네. 우리 아들이 편하게만 앉아있는 게 싫다니 그게 무슨 소리니? 너도 네 시댁 오면 편하게 앉아서 우리 딸이랑 수다 떨잖니? 너는 그리 하면서 우리 아들은 처가 가서 왜 편하게 있으면 안 돼? 라고 하시더군요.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죠. 계속 일 시키겠어요? 저도 어머님 따라 전부 치고 상 차리고 설거지도 하고 다 하잖아요. 그러다가 한두 시간 형님하고 수다 떠는 거죠. 네가 말을 그렇게 하니 내가 오해를 했잖니. 아무리 그래도 사위는 사위인데 너무 부려먹을 생각하지 마라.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잖니. 그 말에 제가 푸하하 웃어버렸습니다. 어머님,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는 말도 옛말이라면서요. 어머님 사위는 백년 손님 아니고 제 친정엄마 사위는 백년 손님 대접해줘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시모가 얼굴이 벌게져서는 당황하시더라고요. 본인이 파놓은 덫에 본인이 걸린 셈입니다. 아니, 나는 우리 김서방이 우리 집 와서 잠만 자니까 그런 소리를 한 거지. 아주버님이 무슨 잠만 자요. 설거지도 하고 밥도 나르고 그러는 게 저는 너무 보기 좋던데요. 예, 그건 다들 그렇게 해. 요즘 사위들도 처가 가서 엉덩이 안 붙이고 있는다고. 어머님, 아까랑 말씀이 좀 다르시네요. 저한테는 우리 아들이 처가 가서 편하게 있으면 안 되냐고 뭐라 하시더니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자 어머님이 끙 소리를 내시며 잠시 또 조용히 있으시더군요. 제가 말했습니다. 어머님, 우리 그이도 저희 집 가면 낮잠 자요. 엄마가 그렇게 해주세요. 먼 길 오느라 힘들었을 텐데 자라고 안방까지 내주세요. 백년 손님 대접이 아니라 정말 자식 대하듯 해주신다고요. 왜냐하면 저한테도 똑같이 그렇게 해주시니까요. 그 말에 어머님 얼굴이 벌겋게 물들어져 갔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그렇게 앞뒤 다르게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 거 자식들도 알고 사위 며느리도 다 알아요. 그래도 어머님 사랑하니까 참고 맞춰드리는 거죠. 어머님도 좀 자제하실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 말에 어머님이 민망해 못 견디겠다는 듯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아무튼 간에 나는 사위 며느리도 똑같이 내 자식이야. 그건 한 번도 틀리게 생각한 적 없어. 너 오해하지 마라 괜히. 그라고 하시며 횡설수설 하시더니 자리를 피하시더군요. 그렇게 안방에 가서 문을 닫으셨는데 훌쩍훌쩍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식사도 못하고 남편이랑 급하게 집에 왔습니다. 그 이후로 어머님은 눈에 띄게 달라지셨어요. 일단 말씀을 굉장히 아끼셨고요. 거의 필요한 말만 하시더라고요. 시댁 식구 경조사가 있어 결혼식장에서 만났는데 예전에 어머님 모습이 아니셨어요. 시누한테 물어보니 그날 시누도 엄마랑 싸우고 마음이 안 좋아 다시 전화를 드렸다네요. 그런데 시모가 엉엉 울면서 본인이 잘못 생각한 것 같다고 반성을 하셨더래요. 그래서 저도 이야기했죠. 그날 형님 가시고 나서 저도 어머님한테 이런저런 이야기했더니 우시는 것 같았다고요. 그러자 시누가 저한테 고맙다고 하더군요. 저도 새댁이고 어머님 어려워서 거의 내내거리기만 했는데 어린 며느리가 옳은 말 하니 어머님도 정신이 번뜩 드신 것 같았어요. 그리고 다음 달이 설이잖아요. 웬일로 어머님이 저희 시간 되는 날 편하게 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너무 피곤하면 안 와도 된다고 하셨는데 어머님이 이걸 제 시매부한테도 똑같이 말씀하셨다더군요. 시누가 저한테 전화해서는 본인이 백 번 말해도 엄마가 안 고쳐졌는데 제 한마디에 드디어 변했다면서 감격스러울 정도라고 했어요. 저도 좋더라고요. 물론 사람의 성격과 가치관이 한 번에 바뀌긴 어렵겠지만 나이 드신 어머님의 변화가 저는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어머님 좀 황당한 구석이 있긴 하지만 잘 어르고 달래서 살아가 보겠습니다.